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고민글에 좀 몇 개 한번 게시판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신입사원의 고민이에용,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뭐야? 이제 첫 출근을 하게 되는데 기대 반 설렘 반입니다. 신입사원의 자세 영상을 보고 초조함과 걱정을 덜어내고 있지만 아직 수습 3개월이라는 문턱이 남아있어 살짝 걱정됩니다. 수습 3개월간 근태관리 외에 회사에 잘 적응할 만한 팁이라든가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저희 카페에, 저희 회사에 취업한 신입이 있어요. 제가 저희 회사 멘토링 제도가 있는데, 그래서 멘토 멘티가 만나서 밥 먹고 하고 이제 그 비용은 회사에 청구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입사한 친구한테 제가 안 그래도 그 친구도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줬는데, 신입사원한테 볼만한 거는 근태관리밖에 없어요. 근태관리. 그리고 고참들한테 인사 잘하면 돼요. 근데 그 친구가 부산 친구예요. 부산 친구. 그 말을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좀 친해지니까 말 좀 하고 하는데, 고참들한테 인사 잘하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친근감 있게, 친밀감 있게 좀 말을 좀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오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신입 때 그랬거든요. 그때는 좀, 지금은 술 잘 안 마시지만 그때 좀 술 좀 마셨었는데, 고참들한테 좀 친해져야겠다는 고참이 있으면, 아, 누구 과장님, 저 오늘 목마릅니다. 물 좀 사주세요. 이러면 이제 술 사달라는 거죠. 그런 얘기도 해가면서 막 친해지려고, 그때는 어차피 결혼도 안 했고 혼자고 이러니까 좀 집에 일찍 가도 늦게 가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을 했어요, 고참들하고. 네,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커피 한잔 하러 가시죠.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었습니다. 옛날에. 10년이 훨씬 넘었는데. 또 그런 걸 잘하면 돼요. 수습 3개월간 근태 잘하고, 좀 배우려는 자세? 이런 걸 많이 보여줘야 돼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잖아요. 좀 배우려고 많이 노력을 하면 될 겁니다. 네, 그렇고요. 그런 노하우가 있겠죠. 이거 말고 또 노하우가 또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노하우? 아이, 회사에서 저 같은 경우 좀 재미있게 좀 얘기를 하고 막 떠들고, 저는 떠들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30대였을 때는 저 그랬어요. 옆에 누가 있으면 야 누구야 누구 대리야 야 뭐 이거 했어 막 소리 질러가면서 막 시끄럽게 막 시장통처럼 저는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많이 혼났어요. 저는 좀 너무 이게 독서실도 아니고 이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저보고 맨날 시끄럽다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좀 시끌벅적하고 막 얘기도 하고 메신저 저 싫어했어요. 메신저 싫어하고 진짜 말로 무조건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하면서 야 누구 대리야 이리 와봐 하면서 얘기하고 이런 거 좋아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은 저처럼 이렇게 떠들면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은 저도 지금 얌전히 있습니다. 그냥 혼자 다니고 그냥 혼자 독고다이 하고 있어요. 노트를 달고 다니기? 그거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모두에게 중요한 건데 누군가가 예를 들어 선임이 부르잖아요. 기본적으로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 그 회사에 다이어리를 줍니다. 다이어리. 그 다이어리를 항상 들고 다녀야 돼요. 그 다이어리가 없으면 자기만의 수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꼭 들고 다녀야 되고 없으면 A4 용지라도 꼭 챙겨서 볼펜 들고 가야 돼요. 야 누구 와봐 이랬는데 빈손으로 갔다. 그런데 고참이 얘기를 했다. 근데 그거 다 기억하면은 천재인데 그래도 뭔가 메모하려는 자세 이런 거 보여줘야 돼요. 네, 네, 다비드 리님, 좋은 얘기. 네, 맞습니다. 저도 어딜 가나 항상 필기할 내용이 있던지 없던지 항상 다이어리 들고 다녀요. 없으면은 A4 용지에 볼펜 꽂아서라도 가지고 가요. 그게 맞아요. 빈손으로 가는 건 그건 좀 아니에요. 어딜 가나. 그거 뭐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뭐 쫄래쫄래 뭐 그냥 맨손으로 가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회의를 한다고 하면 항상 근데 스마트폰에 메모장 쓰는 거는 좀 그래 보이죠. 딴짓 하는 걸로 보여요. 앞에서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핸드폰 SNS 하는지 모르잖아요. 상대방은. 그래서 핸드폰 메모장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상대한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그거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뭐 밑에가 예를 들어서 핸드폰에다가 뭐 메모한다. 아, 이거 뭐 이거 카카오톡 하는 거야 뭐야 뭐 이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신입사원의 고민 여기까지 할게요. 이 정도면 됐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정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보이죠? 자, 1. 인사 잘하기. 2. 친해지도록 노력하기. 3. 열심히 배우는 자세 유지하기.
4. 메모. 항상 메모, 몸에 메모 준비하기. 네, 요 정도. 아, 이거 인사 잘하기 위해 근태가 빠졌네. 당연히 1번이 근태예요. 1번이 원래는. 자, 근태. 그래서 요 정도로 볼게요. 실수 안 하기. 아, 신입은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몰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거 신입이 실수하면은 고참은 당연히 가르쳐줘야죠. 그죠? 그런 거는. 그죠? 자, 다음 거 한번 볼게요.